유후인으로 출발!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잘 언제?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자, 이게 view가 와, 오!
아니, 나 몸때 아이 멘트야.
하나 먹어봐, 그렇게 건강하게.
인상을 좀 펴고 엄마 여행인데.
야, 진짜 가족들 그러니까 너무.
새끼 이걸 확 찔러 불러.
이리 봐봐. 누가 지금 손을 들었습니다.
어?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Hi.
Hi.
Welcome to 후쿠오카.
와, 역시 네가 주인공.
아, 그래?
2차 주인공 만나야지.
2차 주인공 지금 주무시고 계신다.
벌써. 아, 이거 큰일이네. 지금 침대에 누워 계십니까? 88세. 어디 있노?
피난민이 너무.
아,
아까 서울이 안 했나?
인사해주세요.
그 뭐고?
카메라 봐.
이 카메라가 특이하니까 지금 이거 엄마가 놀래가지고.
인사하라고.
인사하세요.
인사하라고. 안녕하세요. 영철이 엄마입니다. 이래봐.
안녕하세요. 영철 어머니입니다.
저희 엄마 88세예요. 오.
동가리 있어, 옷이가. 안 동가리.
동가리, 동가리는 layered look이라고 하는 거야.
옷이 따는 거가.
Layered.
엄마 겹쳐가 입는 거.
겹쳐 입는 거. 비슷한 듯 다른 듯 이렇게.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유후인 가족여행 유후인으로 출발!
같이 있어요.
엄마 88세 생일 기념 어버이날 기념 여행 출발! 와 이라노?
<coughs> 아, 너무 작은 거 무슨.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은데. 예전 같이 아니죠. 많이 못 걷기 때문에 역 근처에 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는 마차.
응. 마차랄까? 私は温かいコーヒ
네가 예쁘게 찍는 거 아이가?
ー. 저기 엄마는 아침 항상 커피를 드십니다.
엄마 한 200마일이라고.
엄마 설탕 두 봉지라는데.
좀 하나 더 넣어야겠다.
위에도 안 되겠다. 미안.
자, 세 봉다리.
자, 세 봉지째.
됐다. 그럼
이제
엄마 많이 녹히라.
아, 이제 맛있나? 아, 만족.
엄마 맛있다. 인상은 좀 펴고 엄마 여행인데, 어? 여행인데 뭐 인상 펴고.
안 남겨도 된다, 엄마.
말차 카스테라.
자, 엄마.
예의상 엄마 효도, 효도.
자, 효도. 표정, 하지 말고 웃으면서 방송용 웃어. 웃어. 응, 웃어.
뭘 시켜.
그래도 웃어.
웃어봐, 웃어봐.
예? 웃고 맛있어요. 예, 편집할게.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다. 아이고. 아이, 나 몸대. 아이고, 맵다.
아, 네.
아이고.
아. 자, 다시 한 번 더 편집할게. 맛있다. 웃으면서 해봐.
맛있다.
아, 자, 잘했어요. 아.
이거지만 아이고.
엄마랑 50몇 년을 함께 살았으면서 엄마 취향을 왜 딸로서 모릅니까?
이 새끼 이걸 확 찔러불라 그냥. 나 이거 시켰잖아. 나는 밑에 거 시켰는데 그거
내가 이거 시킨 거 아니라 둘 중에 시그니처가 뭔지 물어봤잖아.
그래.
근데 얘가 이거 맛있다.
나는 밑에 거 하는 거.
좀 더 시끄럽겠네. 뉴스 보다가.
자, 제가 예약한 곳은 호테이아라는 곳입니다.
니 예약한
아, すいません。あ、すいません。
先生、取るので、お二人みんなオール、オールパスポート。
올, 全部パスポート。
全部、うんうん。すみません。
パスポートお願いします。明日チェックアウト後で、あ、ここ、ホテルから湯布院駅まで車で大丈夫ですか？
あ、うん。うんうん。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かった。
私の母、父が、まあ、年が88
うんうん。
마 됐다 그냥.
ですか ら。
あ、本当ですか。
本当ですか。
ああ。
今、歩き。 어쩜 이렇게 조용하고 좋을까? 자, 숙소를 좀 소개할게요. 여기는 라운지처럼, 그치? 책도 보고, 담소도 나누고 쉴 수 있게끔 하는 공간이고, 우리는 이제 그 호텔 방, 자, 3명이 묵을 수 있는 호텔 방에 이렇게 거실이 있고, 안에 방이 있고. 밤에 온천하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온천이 진짜 포인트야. 엄마랑 누나랑 이따 여기 온천하고. <laughs> 엄마랑 누나랑 지금 누워있어. 아, 두 분의 침대방. 저는 이따가 여기 욕 깔고 잘 거예요. 아들은 욕 깔고 자야지.
네.
내일 기차 타고 몇 번 얘기하더냐.
우리 엄마 계속 했던 이야기 또 하고 있어. 누나 엄마 데리고 가라.
갈래?
엄마 온천을 한번 사게라.
안 할란다. 내일 호텔 가.
엄마 내일 네 집 갈 텐데서 호텔에서 이런 데서 쉬기
이야.
호텔 거기서 어디?
싫다는데.
내일, 아, 우리 엄마.
일본 스모 선수.
하! 하! 하!
아, 저 아저씨 없는.
우리 애숙이 누나가 오늘 쓸, 와, 이 진짜, 와, 봐봐, 누나야. 아, 밤에 저녁에 오면 진짜, 아, 여러분.
이래가
근데,
씻고 갈게. 나 혼자 수영 좀 하고.
수영 좀 하고, 알았어.
나 문 잠근데 이제 빨간 거 해놨지?
이야, 이제, 아, 해왔어. 사용 중. 요렇게 딱 여러분 하면 됩니다. 자, 아무도 없는 이 공간을. 완전 단독. 여기까지. 잘 썼습니다. 자, 아, 목욕을 딱 마쳤는데 어때요? 야, 목욕 다 하고 왔더니 진짜 아무것도 안 발랐어. 깨끗하게. 예. 야, 진짜 가족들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이복자 씨, 어디 가요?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우리 저녁 먹으러.
안녕하세요. 방송.
방송용.
방송요.
급 친한 척 지금. 급 효자 나왔다 지금. <laughs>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우리 자리 완전 좋은데?
와, 분위기 너무 좋다.
비다이죠. 전체 요리 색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네, 따뜻한 요리 두 개는 같이 가져.
처음에 이렇게 코스, 아, 이렇게 코스 메뉴.
밥은 안 주나?
까지 지금 회랑에서 다 드시면은 이제 차례차례 따뜻한 요리 나오거든요.
짠, 엄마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여기, 삿포로 공장이 바로 옆에 있대.
크림이 이거 이제 거꾸로 이거 잘라요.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이 맛이지.
라떼 우유 그 크림 있잖아. 약간 그 맛 같아, 우유는. 그보다 더 부드럽다.
아, 이거 막 제철 생선이네.
이거 이게 해 모아라.
엄마, 이거 먹어봐라. 맛있다.
한번 하나만 먹어봐라.
봄이다.
아니, 먹어봐라.
안 먹는다.
하나만 먹어봐봐.
아니, 엄마, 봄이 살이라니까.
하나 먹어봐봐라, 좀 건강하게. 나 예수님 좀 하나.
됐다.
차왕무시, 일본식 계란찜. 왼쪽은 뭐라고요?
살밥, 살밥.
왼쪽은 도무지라고 해서 이거는
밥이다, 이게.
계란찜이랑 왼쪽에 있는
그렇지.
이건 안 먹는다,
봄멸치 계란찜.
프로게와 흑으로 해서 살로인 부위고요.
우리 엄마 두 잔 먹고.
나는 옛날에 고기 안 좋아했거든. 근데 왜 고기를 좋아하냐면 어릴 때 뭐 먹었어 이게 약간 이게
고기랑.
고기 먹다 일단은
그때 우리 고기 많이 못 먹었지.
니도 여기서 군대 가서 니 닭다리 있다는 처음 알았댔다 아이가. 엄마가 닭다리 다 먹다 해서 또 닭다리 사건 또 얘기해야 되네.
냉삼 좋아하고 이런 게 어릴 때 우리 소고기 원래 못 먹어서 그런 거 아이가. 우리 엄마 특별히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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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해서 밥이 나왔습니다.
엄마 이것도 그냥 반찬 삼아 먹으래. 먹어야지. 엄마 다 익은 거다 빨리 먹어라.
누가 아무도 안
안 먹어.
니가 뭐.
그래 다 먹게 그래 빨리 먹어봐라 또.
안 먹어야 돼.
소고기 먹다가 분위기 싸해졌던 분위기가 <laughs> 디저트로 이렇게 우리가 <laughs> 어? 역시 우리나라가 아, 우리 애숙이는 디저트를 하나 더 챙겨 먹습니다. 자, 이제 제 요가 이렇게 깔려져 있네요. 자, 이제 엄마는 이제 저기 자러 들어가셨고.
조금 더 날씬해 보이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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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허, 이리 봐봐. <laughs> 우리나라가 자빠지게 함. 가위바위보. 여셨다. 냉장고에 컵 하나만 갖다 줘.
무슨 컵?
졌으니까 이 컵.
다시 하자.
가위바위보.
아유. 땅콩이 참 맛있네. <laughs>
니도 그만 먹고 이제.
새끼가
음식 양 조절 좀 하고 다 먹지 말고 니도
스트레스.
음식 남은 거 니가 다 먹나?
아까 봤지? 이래갖고 집이 된 거 니 먹어라.
이거 봐라.
에? 니 먹어라.
오늘 계란찜 누나가 다 먹었고 3인분 중에서 거의 한 1주만 거의 한 6인분 이거 다 먹었지.
<laughs> 1.8인분.
1주만.
<laughs> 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썽장이는 주무십니다, 이제.
말썽장이고.
투덜이, 오늘 투덜이는 이제
말썽장이 개고 말썽장이 뒷담화. 중간에 많이 끊었거든요, 저희들. 아니 88세인데 8세 오늘.
<laughs> 미운 뭐 7살이라는 뭐
오늘 8살 같더라.
늘 그렇다, 나는 형철아.
안 먹어,
내니까 우리 엄마가 살지.
아, 우리 애숙이가 진짜 아, 고생 많다.
엄마는 밥이 약간 김밥 이래 말아 들어있는 게 있잖아. 그런 거 좋아한다니까.
오니기리 같은 거, 주먹밥.
그래, 주먹밥. 맨날 저 피난민 <laughs> 시절에 전쟁통에 먹던 건가 보다.
38년생.
이 주먹밥을 내일 이벤트 한번 해보자. 우리 또 효도. 그럼 찾아보자 또. 아침 산책 나갑니다. 제 얼굴을 좀 보여드리자면 어떤 상태일까 지금. 나도 지금 내 얼굴을 모르겠어. 거울도 안 보고 나오는데 이 상태가 됐어. 7시 20분입니다. 조식 먹기 전에 우리 엄마는 안 간다, 춥다. 우리 애숙이나는 우리 집안 식구들 진짜 웃기지. 여행하면 각자 스타일들 있잖아. 예. 그래서 제가 아침에 예쁜 모습 하나 못 보여줄게요. 와, 여러분 이 물안개 이거 봐봐. 이거 보려고. 자, 리프레시, 리프레시, 얼굴도. 자, 이 오니기리 우리 엄마가 요건 드시겠죠? 자, 드디어 런치 박스. 아, 런치 박스. 테이크아웃 박스. 아, すみません。梅干し。
はい、梅。
あ、梅干し。梅干し3。
3、梅干しが3、はい。
3。はい。私の母が梅干しが好きですから。はい。
<laughs> はい、じゃあ3つです。
자, 예쁘게 생겼죠? 와, 사람들 진짜 많이 탄다, 그지? 우리가 탈 1호차입니다. 1호 칸. 도시락 타임.
깜깜하네.
맛있나, 엄마? 먹을만한 엄마?
깝다.
짭나? 짭짤한 반찬 없이 먹는 거니까. 매실로 된 거. 김치는 학교 김치. 그냥 김치 너무 맛없지? 아, 점심으로 맥주 한 잔. 너무 시원한데요. 와. 자, 아, 사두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사또.
21.
키 꺼주시고. 우와, 우와, 우와. 엄마를 위해서 마마. 자, 여기 view가 와, 하카타 view. 야, 여기 바다. 오. 그래, 내려오잖아. 엄마 호텔 마음에 들어?
비싼 거.
자, 저희 어머니께서 한식을 땡겨 하셔가지고 이틀 만에 금요일 왔는데 토요일에 바로 한식당을 왔어요. 한식을 파는 곳입니다. 약간 두부김치 같은 거 하나 시키고, 그자? 비빔밥도 있더라, 아까. 비빔밥도 하나 시키고. 자, 우리 짠, 마지막 밤.
너무 많이 따라놨네.
짠, 원샷 하세요.
아이 나 몸 아이 내
뭐야?
깝다.
짬나.
첫째야.
맛있나?
여기는 내가 후쿠오카 간다. 고기가 일단 막 부드럽다.
와, 맨날 냉삼만 먹다가 와, 너무 부드러운데? 카메라 찍지를 못했지만 아까 삼겹살 먹으러 안 간다! 안 간다! 그랬는데 <laughs> 삼겹살 계속 보고 있다. <laughs> 오호리공원에 가볼까 합니다. 오호리공원. 오호리공원. 나의 힐링 장소, 힐링 스팟. 제가 후쿠오카에 오면 거의 매번 들르는 곳. 이거 봐봐. 호수에서 이렇게 오리배라고 해야 되나? 거의 5년 전에도 엄마랑 여기 다 왔어. 그때도. 아, 근데 5년 전과 5년 후의 차이가 엄마가 이제 많이 못 걸으시네. 아, 좀 그렇네. 아유. 나의 엄마가 점점 점점 마지막 여행이 되어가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휴. 아, 재밌지? 자전거.
처음 타보더니 이길 안 타봤지.
Hi.
Let me go on without you. Let me go on. Oh, how the night gives way to the dawn. We were the dew on the morning.
이상 오리공원이었습니다. 간다, 이제. 가야 해. 안녕. 엄마, 비행기 이제 달라갖고 엄마는 부산으로 가고 나 이제 서울로 가니까 이제 이어서 헤어져야 된다.
깨지나?
이거 잡아. 엄마 작별하게. 엄마 이제 가야 된다. 고생했어. 이제 국내 가자, 국내.
아유, 국내입니다.
제주도, 부산, 경주.
예.
경주. <laughs> 애수한테 고생했고. 엄마 옷 안 갈아입었나?
응, 괜찮?
딴 거 갖고 와야 돼. 일부러 안 갈아입었지? 엄마 잘 가.
그래. 기운 잘 봤어, 이제.
엄마 많이 안 걸어다니, 저기 많이.
그만, 그만.
단다라단단단 단다라단단단 단단단단 단다라단단단.